안녕하십니까. 십삼 주차 의사소통능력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칠 편의 하위 능력으로 기초 외국어 능력에 대해서, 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기초 외국어 능력의 학습 목표. 어, 일반 목표로는 외국어로 된, 어, 간단한 자료를 이해하거나 간단한 외국인의 의사표현을 이해하고 자신의 업무와 관련하여 필요한 기초 외국어 능력을 기를 수 있다. 거기에 대한 거고, 세부 목표로는 첫째, 기초 외국어 능력의 개념 및 필요성을 설명할 수 있다. 둘째, 기초 외국어 능력이 필요한 상황과 종류를 설명할 수 있다. 셋째, 비언어적 표현의 유형과 효과를 설명할 수 있다. 넷째, 기초 외국어 능력 향상을 위한 교육 방법을 선택할 수 있다. 이 내용입니다. 자, 기본 일. 어, 우리말이 아니네. 사례. 어, 우리말이 아니네. 해가지고 직장 생활을 하다 보면은 이제 전화를 받기가 두렵기도 하지, 하겠죠. 부품의 납부, 그 다음에 해외에서의 발주량, 이런 일. 특히 이제 군대에서도 막 팀 스피릿라든가 막, 어, 한미 합동 군사훈련할 적에 어떻게 돼요? 어, 그것도 이제 경우에 따라서는, 어, 외국어가 좀 필요할 수도 있고, 또 경우에 따라서는 이제 그 높은 사람들끼리는 또 전화가 올 수가 있어요. 근데 막 전화하는 사람이, 어, 영어를 막 쓴다거나 할 경우에, 어, 갑자기 놀랄 수가 있죠. 그죠? 어. 그리고 직장 생활에서는 더 흔하지. 특히 이제 우리가 수출 주도형 국가니까, 어, 외국어 모르고서는, 어, 웬만하게 이제 좋은 직장에서, 어, 편히 생활하기가 쉽지 않다. 자, 해설. 탁월한 업무 영역, 능력이 있지만 외국어를 못해 재배치의 악몽이, 어, 뭐 재발할 수도 있다. 그래서 이제 기초 외국어 능력의 영향을 받기에 평소 준비가 필요하다. 그렇게 이제 볼 수가 있어요. 활동으로 모든 직업인은 세계화 환경에 영향을 받기에 필수 능력이다. 그렇게 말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여기에 대해서, 어, 여러분들이 한 일 분 정도, 어, 어떻게 생각하는지, 세계화 환경에 영향을 받는지 안 받는지에 대해서, 또 받는다면은 어느 정도인지 한번, 어, 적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일 분.
자, 표를 보게 되면은 어떤 상황에서 외국어 능력이 필요할까 보게 되면은, 자, 자신의 직무와 관련한 기초 외국어 능력이 필요한 상황은 자기가 이제 취업을 하게 되면은 거기에 이제, 어, 적당한 그게 나오겠죠. 위의 상황에서 어떤 형태로 기초 외국어 능력이 요구되는가. 어쨌든 이제 한국 사람이 한국 사람하고 대하듯이 외국인하고 대했으면 좋겠다 이거죠. 그걸 안 되더라도 그래도, 어, 어느 정도, 어, 수준에서 그 뭐 이렇게 소통이 된, 되는 정도라면은, 어, 성공한 거죠. 자, 기본 이, 내게 필요한 기초 외국어 능력은 어떤 것일까? 자, 사례를 보게 되면 이게 어떻게 작용하는 거지? 외국에서 새로 들어온 기계, 매뉴얼이 모두 영어로 되어 있다. 제가 이제 아는 분이 이제 카이스트에 있었는데 천구백팔십 년대 이전에는, 어, 미국에서 이제 컴퓨터를 수, 이제 수입을 해오면은 이, 이 강의실 맡아대요. 어, 근데 그게 이제 실질적으로 우리 노트북 수준보다도 못한 거지. 초창기 그 버전이니까. 그래서 이제 그것을 가지고 오면은 그냥 뜯지도 포장을 뜯지도 않고 창고에 이제 짜, 쌓아놓는데. 근데 지금은 아니죠. 지금은 우리도 뭐 컴퓨터에 대한 걸로 해가지고 뭐 프로그램 정도는 뭐 아주 능숙하게 하죠. 그죠? 자, 해설. 업무 수행을 잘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기초 외국어 능력도 필요하다. 모든 분야에서 갑자기 외국어가 필요할 때가 있고 구체적 상황에서 필요한 외국어 대화법을 찾도록 하자. 그래서 이제 일단은 자기가 이제 연봉을 한 뭐 일억 이상 받으려면은 어떤 기업체에서 어 외국어 정도는 좀 어느 정도 능통하게 해야 된다. 그렇게 이제 볼 수 있어요. 안 그러면은 뭐 한, 어, 그, 한 오천 전후만 돼도, 어, 어떻게 보면 대단하죠. 어, 우리나라에서는. 근데 이제 생활하는 데는 굉장히 쪼달리겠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어, 기본 삼. 의사소통이 어려운 외국인은 어떻게 대해야 할까? 자, 바이어하고 계약을 할 적에 계약을 하겠습니다 할 적에 대화가 안 되고 도장 찍을 리는 없죠. 계약서도 내용도 읽어보고, 아, 저 사람 믿을 사, 만한 사람인가, 그것을 이제 체크하겠죠. 그래서 이제 이해할 수 있는 언어적 표현과 비언어적 표현도 고려해야 된다. 그래서 이제 특히 이제, 어, 비언어적 표현일 경우에 그 숨은 뜻이 그 나라마다 틀릴 수가 있어요. 그럴 경우에는 그 상대편의 국적을 고려해 가지고 이렇게 대응하는 것도, 어, 실패를 하지 않는 방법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세계 각국의 어, 미언어적 표현을 살펴보자. 그러니까 이제 어, 러시아 같은 경우에 스스로에게 화가 나면은 손으로 자기 이마를 친다. 자, 푸틴이 자기 이마를 칠 일이 많은가? 어, 이건 좀 어, 이해하기는 어려워도 일반적으로 뭐 습관적으로 흐르는 것 같아요. 자, 두 번째 미국. 상대를 유혹할 때 및 농담이라는 말을 할 때도 윙크를 한다. 습관적으로 막 그냥 손해보는 건 아니죠. 윙크해가지고. 어. 세 번째, 아랍권. 노예 의미로 머리를 뒤로 젖히고 눈썹을 치켜 올린다. 이러면 우리도 좀 화나면 이럴 수가 있죠. 아주 화났을 경우에. 자, 네 번째, 중국. 놀라거나 어려운 일을 당하면 말없이 고개를 좌우로 흔든다. 에이, 안 돼, 안 돼. 뭐 그런 게 의미인가? 어? 일본. 팔짱을 끼고 있으면 깊이 생각하고 있다는 의미다. 심사숙고의 의미도 있겠지만 우리는 어때요? 어, no라는 의미, 반항 내지는 그 건방지다는 의미도 막 보통 그 표현을 하잖아요. 그죠? 어디서 뭐 누구 앞에서 막 팔짱 끼고 이런 식으로 들어갈 수 있죠. 그래서 이제 어, 조심해야 된다. 세계의 이제 바디랭귀지 보면은 동그라미는 영어권에서는 좋다, 일본에서는 돈, 지중해는 동성연애래요. 브라질에서는 외설적 표현. 어, 엄지 세우기. 우리 같으면은 넘버원이라는 의미인데 공통적으로는 뭐 권력, 우월 그런 표시라는데 그리스는 꺼져라는 <laughs> 표현. 유럽에는 비웃게. 유럽 가서는 이 엄지 세우기를 마음대로 못할 것 같아. 근데 우리 습관적으로 한단 말이야. 오, 이 넘버원 잘했어. 뭐 이렇게 되는데. 가운데 손가락 공통 외설 그렇게 보고 V자는 안쪽 보이게 했을 경우에 승리, 바깥쪽 보이게 했을 경우에 어, 경멸, 뭐 그런 식으로 되네요. 머리 긁기 미안함. 우리는 그렇게 생각하죠. 서양은 가렵다 그런 생각으로 한대요. 입 가리기, 우리나라는 아 창피하다, 쑥스럽다 그런 의미인데 서양에서는 어, 입 가리기 하면 어떻게 돼요? 거짓말로 받아들인다 그래요. 그래서 이거 조심해야지. 귀 움직이기, 브라질에서는 칭찬, 인도에서는 후회, 고개 끄덕이기, 기타는 yes, 불가리아 그리스에서는 no라고 그래요. 어, 손가락 교차, 어, 유럽은 경멸, 브라질은 응원. 손바닥 아래 위로 흔들리기, 미국 bye, 유럽 no, 그리스 모욕. 저도 이제 독일에 유학을 가가지고 처음에 이제 가장 황당한 게 뭐였냐 하면은, 어, O하고 X 표시가 있어요.
우리 같으면 O는 오, 시험에서 합격 맞았어. X는 틀렸음. 불합격 뭐 그런 식으로 이제 하잖아요. 근데 <laughs> 이놈들은 반대야. 아이, 이게 막 X를 해놓고 이게 맞다 그래. 어. 아, 돌아버리지. 어. 그래가지고 이제 착각한 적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하고의 그게 좀 반대적으로 사용하고 있는 거죠. 그죠? 어. 그래서 이제, 어, 한번 당황한 적이 있었다. 자, 자, 그 다음에 이제 심화 일, 기초 외국어 능력을 향상시키는 방법을 알아보자. 사례, 쉽고도 간단한 영어 글로비시라는 게 있어요. 사용 언어를 관용 방송인 미국의 소리 등에서 사용하는 백오십 개 단어 정도. 독일에서도 이렇게 어, 몇 년 이렇게 살아 보면은 한 이백 개 정도 문장이면은 먹고 사는 데 지장이 전혀 없어요. 근데 이제 학문적으로 뭐, 어, 논문을 쓰고 경우에 따라서는 책을 읽으면서 그 뜻을 이제 이해하고 하려면은, 아, 그거는 다른 문제죠. 아, 그거는 이제, 어, 굉장히 이제, 왜냐하면 독일어를 쓰는 독일 사람도 그건 어려운 거예요, 학문적으로. 근데 이제 일반적으로 이제 대화를 위한 먹고 사는 또는 장사, 사업할 적에 필요한 정도에서는 이 정도 단어만 사용할 줄 알아도 아주 무난하다. 그 다음에 이제 무슨 계약서 같은 게 있으면은, 어, 전문적으로 그것을 이제 통역해 가지고 하는 데 있잖아요. 그 신용, 신뢰도 좀 있고 실력도 좀 있는데, 그런데 같이, 어, 하면은 작업, 공동 작업을 하면은, 어, 실수를 안 하겠죠. 해설. 직업인이 보다 쉽게 글로비시라는 새로운 개념을 사용하고 있다. 외국어 공부에 호기심을 느끼도록 한다. 왜냐하면은 처음에 조금 배워도 처음에 시, 배우는 건 다시 어렵죠, 그죠? 그걸 배웠을 경우에 이제 어느 정도 대화가 통하고 뭐 의사소통이 되면 재미가 있어져요. 그러면 자꾸 이제 실력을 늘리고 싶고 하면은 심화학습을 알아서 하겠죠, 그죠? 그 이제 그 이전에 천오백 개 정도 단어 내지는 이백 개 문장 내로만 익혀가지고 이렇게 한다면은 의학도 그렇게 어려운 것이 아니다. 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 관광을 가서 써먹을 그 단어 책 있죠, 쪼릿한 거. 관광 가이드북으로 이제 그 뭐 영어로 돼 있는 거, 인사말부터 시작해가지고 그것도 어떻게 보면은 좀 어, 가기 전에는 불안감을 해소하는 건데 실질적으로 가서 그 써먹으면 어떻게? 어, 상대편 나라에도 그 좀 인테리 계층은 영어를 쓰면 알아듣죠. 또 경우에 따라서는 보여주면서 이게 무슨 뜻이냐면 하면은 그 서로 대화가 통할 수도 있는데 보통은 어, 이 사람들이 도망가요. 우리나라 사람처럼. 왜? 모르걸랑. <laughs> 영어를 다 아는 게 아니야. 어, 프랑스에 가서 영어로 길을 물어봐. 어, 길 찾아가자면 하루 종일 걸려. 어, 못 찾아가. 그리고 이제 어, 프랑스에서 프랑스 말을 써야 돼요. 음. 뭐 독일에서도 독일어를 써야지 영어 쓰면은 아는 사람 알아도 영어, 영어 잘 몰라. 음. 그래서 유럽에서도 일반적으로 그 나라에 가면은 그 나라의 언어를 써야 돼요. 참 그래서 이제 참 어, 어떻게 보면은 어, 언어라는 게 굉장한 어, 참 어, 한계를 느끼게 하면서도 또 경우에 따라서는 가끔가다 대화가 통한다는 거, 어, 다른 나라 사람하고 신기해요. 음. 자, 학습자들이 자율적으로 외국어 공부를 하는 방법을 찾도록 하자. 외국어 공부하는 게 되게 어려워요. 딸딸 외우고 상대편하고 대화해야 되는데 시험 찍기 위한 목적이라든가 기타 등등 그런 목적이 있을 경우에는 그 목적에 맞게 뭔가 할 수는 있어. 근데 그게 문제는 뭐냐면은 그걸 써먹고 한 이, 삼 개월 동안 우리 같으면 생활에 안 써먹어요. 그럼 다 잊어먹어. 그게 이제 한계예요. 막 지금은 이제 막 미국에 살다가 막 와, 오거나 독일에서 유학 갔다가 오면은 한국에 오면은 뭐 독일어 쓸 일이 없어. 어. 영어? 거의 안 쓰죠. 회사에서 뭐 조금 뭐 어떻게 특별한 위치에 있는 사람이라서. 그랬을 경우에 이제 어, 또 뭐 아이러니라 해야 되나? 뭐 하여간 어, 좀 답답한 것도 있어요. 자, 한상특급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당신은 의사소통능력, 기초 외국어 능력과 관련해 가지고 어, 기초 외국어 영업 달인에 대하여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거는 하나의 이제 사례입니다. 왜냐하면 명동에서 이제 외국인을 상대로 막 물건을 이렇게 막 사라고 외치는 사람들도 있죠. 또 경우에 따라서는 어떤 업소에서는 그 사람들을 고용해 가지고 어, 관광객들을 자기 어, 영업 장소로 안내를 하도록 이렇게 유도를 하죠. 이제 그 중에 이제 한 사람이 어, 여기에 소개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어, 여러분들도 어, 나중에 뭐 영어를 아니면 외국어를 잘 못 쓸 경우에는 어, 그 나름대로 어, 그게 맞는 좀 준비 좀 하고 이렇게 해도 먹고 산다는 그게 한계에 부닥끼면은 하게 돼 있어요. 그 경우에 따라서는 뭐, 뭐 일본어 학원 전문적으로 하거나 중국어를 전문적으로 하거나 그 상품 종류에 따라서 좀 차이가 날 수도 있죠. 그죠? 또는 이제 영어가 이제 공통적으로 쓰인다거나 어, 그렇게 돼요. 지금은 코로나 시대에는 어, 이제 관광객들이 없으니까 좀 어, 먹고 사는 지장이 있겠죠. 명동에서도 뭐 문 닫는 데가 많으니까. 근데 이제 관광객들이 많이 올 적에는 명동이 메어 터지죠. 그죠? 그때는 이제 엄청나게 또 번화가로서의 그게 이제 어, 멋이 있죠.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비스는 기본, 외국어까지 영업의 달인 해가지고, 자, 신문기사 내용입니다. 이제는 화장품 거리가 된 명동. 이 거리를 걷다 보면은 무심코 드는 생각이 하나 있다. 뛰어난 외국어 실력과 쩌렁쩌렁한 목청으로 외국인 관광객을 매장으로 흡수하는, 어, 화장품 내레이터 도우미. 과연 그들은 누구일까 하는 것이다. 명동 내레이터, 나레이터 보통 그렇게 말하는 건데, 도우미는 도우미 중에서도 특에이급에 속한다. 이렇게 돼 있어요. 하루 여섯 시간 근무에 십오만 원 가까이 번다. 여섯 시간이면은 원래 경력 사 년 차인 더샘의 양무순 씨도 스물세 살이네요. 명동을 활용하는 최고 내레이터 도우미 중 한 명이다. 그 시급으로 계산하면 어때 돼요? 시급으로 되면 구천 얼마 뭐 만 원 안 되니까. 그러면 한 이만 오천 원, 삼만 원 그 정도 선에서 이제 한 된다. 그렇게 생각하면 되겠네. 여섯 시간에 십오만 원 나오면. 요게 이제 기간이 이천십일 년 기준일 거라요. 이천십일 년이니까 지금 이천이십 년이면은 어, 똑같은 일을 해도 어, 좀 더 받겠죠. 한 두 배 정도는 받겠지. 한 삼십만 원 받겠나? 그러면은 어, 한 시급, 시급으로 따지면 한 사, 오만 원 정도 될 수도 있겠네. 어, 만약에 이제 한다면은. 자, 서비스업이 천성이라는 양무순 씨. 사 년 전 우연히 화장품 내레이터 시장에 발을 들여놓은 그는 이내 실력을 발휘하여 화장품 업계 러브콜 일 순위가 됐다. 양모시기가 뜨면은 매출이 뛴다는 말까지 퍼지면서 평일은 물론 주말이면은 여러 화장품 업체에서 그를 끌어가기 위해 애를 쓴다.
어, 명동에는 주말이 더 바쁘죠, 그죠? 그때는 막 몇 터지지. 음. 그렇게 사 년, 그는 한국 화장품이 운영하는 브랜드숍 더쌤의 정직원으로 채용됐다. 물론 업체 측의 제안에 의해 입사는 이루어졌다. 어, 길거리에서 막 이게 막 하니까 스카웃을 했는 모양이라요. 자, 그만의 경쟁력은 뭘까? 양 씨는 내레이터 도우미 생활을 잘 하려면 건강, 적극성, 성실함, 기본 세 가지의 친화력까지 있으면은 금상첨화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 점에서 타고난 쾌활함과 낯가림이 없는 성격이 큰 도움이 되는 것 같다. 자, 이 쾌활함, 낯가림 없는 이것은 아, 모든 사람은 다 이게 처음 보는 사람한테 이 세일즈를 한다거나 또 좀, 어, 뭔가 부탁을 하는 상황이 되면은 낯가림을 하게 돼 있어요. 근데 어떻게 된다? 막 시간이 쫓기고 급하고 경우에 따라 뒤통수 치고 내가 이거 절, 절박함, 어, 이걸 지금 못 팔면은 참 나 이제 굶어 죽는다, 아니면 집안이 뭐, 뭐, 뭐 어떻게 망한다, 이런 식으로의 절박함이 있게 되면은 이게 수줍음이라든가 낯가림 이게 없어져 버려요. 어, 왜냐하면 거지들도 배가 고파 죽겠는데 뭐 동냥할 적에. 어. 근데 수줍음도 아주고 뭐 낯가림도 아주고 하면 못하지. 그래서 이제, 어, 일단은 뭐 직업이 그렇게 될 수밖에 없어요. 굳이 고객을 매장으로 유인하겠다는 생각보다 무거운 짐을 들고 가는 아주머니를 보면은 짐을 들어주고 추운 날 몸을 움츠린 사람들을 보면은 따뜻한 차 한 잔을 건네다 보면 자연스럽게 매출로 이어지는 것 같다고 말했다. 세상에 공짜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따뜻한 차 한 잔, 지금은 차 한 잔이지만은 나중에 매출로 연결 안 돼 봐. 예, 경우에 따라서는 욕이란 욕은 마음속으로 다 할지도 몰라. 그래서 이제 어, 나 뭐 좀 팔아줘요. 어, 이런 거 많이 얻어마셨으면은 짐 들어줬다. 이런 거는 좀 있을 수 있어요. 아주머니 내지 할머니 뭐 기타 등등. 막 이 보따리 큰 거 막 가져갈지 어때요? 음, 바이어 될 가능성도 있죠. 그죠? 무거운 짐 들고 가는 사람들은. 이건 아주 승산이 좋은 거야. 그냥 할머니라든가 어린애들 이렇게 하는 거는 그거는 이제 도와주는 거고. 어, 그죠? 자, 전문성을 기르기 위한 노력도 필수다. 양 씨는 내레이터 전문 회사를 통해 도우미로서의 기본 태도나 고객 응대 멘트는 배울 수 있다. 하지만 외국어 부분은 개인적으로 피나게 노력해야 한다면서 한글로 된 문장을 외국어로 번역해서 딸딸 외우고 예상 질문을 뽑아 답변까지 모두 암기한다. 이게 무슨 이야기냐면은 우리나라의 유명한 가수 윤복희 씨가 있죠. 윤복희 씨가 어, 뭐 한 몇 년 전일 거야. 몇 년 전에 이제 인터뷰를 하는데 이제 과거에 자기가 이제 칠십 년대 노래 부를 적에 그 막 영어로 된 노래를 팝송 같은 걸 불렀단 말이야. 어.
그러니까 이제 그때도 나이도 어렸지. 그러니까 어떻게 했느냐 하면 그때도 이제 우리 흔히 하는 말 있잖아요. 듣고 영어를 한, 한, 이제 한글로 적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영어를 뜻은 모르지 잘. 어. 그러니까 이제, 어, 한문으로, 아, 한글로 적어가지고 그걸 딸딸 외우는 거야, 노래를. 그리고 음 타면 되는 거고, 그건 이제 자기네들 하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오, 그게 나오는 거야. 그래서 이제 뭐냐면은, 어, 자기 분야에서도 이제 대화로 하는 거 몇 개 있으면 문장 몇 개 내지는 있으면은 책 보고 이렇게 해가지고 딸딸 외우면 돼. 딸딸 외워가지고 발음, 억양 같은 것도 이제 요새는 그래도 천만다행으로 이제 동영상 있잖아요. 동영상에서 이렇게 보면은 억양이 어느 정도 돼. 보통 독일어를 할 적에도 독일에 갔다 온 사람과 갔다 오지 않은 사람 차이가 뭐냐면 억양에 있어. 똑같은 문장을 가지고도 보통은 모를 경우에는 평타야. 일직선으로 쭉 말해. 근데 이제 독일어는 파도를 타걸랑요. 거기 높낮이가 있어. 그리고 이제 끝날 적에는 내려가고 또 질문할 적에는 끝이 올라가고 뭐 이런 어, 그 나름대로 그게 있거든. 근데 이제 모르는 사람들은 그냥 똑같이 말하는 거야. 그래 놓으면 이제 어, 아는 사람들은 아, 웃어가지고 막, 어, 웃죠. 어. 자, 이어 그는 지금은 웬만한 질문에는 자연스럽게 답할 수 있다. 서당계 삼 년이면 풍어를 읊는다는 말은 정말 맞는 것 같다며 밝게 웃었다. 중국인들은 샘플을 좋아하고 일본인은 볼펜, 파우치 판촉물을 선호한다는 영업 비밀도 어, 살짝 귀띔해줬다. 그러니까 중국인들 왔다 오면 샘플 다 쓸어간대요. <laughs> 근데 일본인들이 기념물 이거 어떻게 짝뿌리 가서 이제 선물용으로 줘, 줘도 뭐 돈 안 들이고 또 할 수도 있는 뭐 그런 것도 있겠죠, 그죠? 음. 이렇게 어, 가는 것도 있더라. 하지만 비즈니스 세계는 냉정한 법. 매출을 높여주는 그만의 필살기도 분명 있다. 그러니까 이제 아무리 자기가 막 잘났어도 거기에서 필요로 하는 목적이 있죠. 물건 팔아라면 팔아야 되는 거고, 대학도 똑같아요. 학과가 있으면은 학생이 있어야 뭐 강의를 하든 말든 할, 할 거 아니야. 학생 없어? 그러면은 그냥 없애버리는 거죠. 어, 학과를. 또 전체적으로 뭐 학교 전체 숫자 뭐 모자라고 뭐 기타 등등 안 되면은 기준에 미달한다면 또 날려버리려 하고. 그래서 이제 어쨌거나 이제 <laughs> 요새는 대학 교수가 학문만 해도 되면 좋겠는데, 이제 서울에 뭐 좀 유명한 데 역사가 있는 데는 그런 그렇게만 해도 되겠지만은 지방에서는 어, 이 세일즈도 뭐 해야 되고 뭐 판촉도 해야 되고 뭐 기타 등등도 이상한 것까지 다 해야 되는 그런 어, 일이 생길 수가 있어요. 어쨌든 뭐, 어, 자기가 어떻게 버티려면은 어, 뭐 그렇게 하는 수, 어, 하는 수밖에 없고 아니면은 보따리 싸야죠, 그죠? 이게 뭐 원해서가 아니고 어, 상황이 그렇게 돌아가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는 상권에 맞는 공략법을 알아야 하되 기본은 형식이 아닌 허물 없이 다가갈 줄 아는 마음에 있다고 충고했다. 어쨌든 부닥겨야 그 사람하고 대화를 해야 그 사람이 사든 말든 어, 뭐 매출 올리든 말든 될 거 아니야. 그냥 구경만 해가지고 되는 게 아니죠. 그죠? 중장년층이 많은 시장 상권에서는 어머니, 아버지, 어, 보통 이제 식당에 가면 요새는 이모잖아요. 아니, 처음에 이모 듣고 진짜, 진짜 이모인 줄 알았다니까? 근데 지금은 뭐 또나 개나 뭐 동서남북에서 그냥 식당만 가면 전부 다 뭐 부를 적에 이모라고 하죠. 그죠? 어. 그리고 이제 딸 같은 친근함도 내세운다. 이렇게 하고 이게 다 상술이라요. 짐을 들이드리고 안마를 해드리면 어려워하던 오십 대 이상 고객들도 쉽게 매장으로 향한다는 게 그의 설명이다. 저도 이제 만약에 이렇게 이제 한다면은 아유, 얼마나 참, 어, 급해 다급했으면은 이렇게 애교를 떨까. 세상에 나한테 애교를 떠는 사람이 없어. 근데 만약 이 사람들이 이렇게라도, 어, 와서 이제 뭐 처음 보는데도 불구하고 뭐 그런다면은 기분이죠, 그죠? 예. 그래서 이제 이 사람들이 이제 뭐 불법적으로 하는 것이 아닌 한에서는 어, 의미가 있지 않겠느냐, 그런 생각을 합니다. 자, 엔씨에스 응용 문제를 한번 보겠습니다. 질문. 기초 외국어 능력이 필요한 상황이 아닌 것은 어떻게 되느냐? 일 번 외국인과 함께 일하는 국제 비즈니스 상황. 외국인하고 상대하죠. 이 번 외국에서 돌아오, 들여온 기계가 어떻게 작동하는지 매뉴얼을 봐야 하는 상황. 필요하죠. 세 번째, <clears throat> 외국으로 보낼 서류를 작성하는 상황. 필요하죠. 네 번째, 언어를 사용하는 상사에게 보고하는 상황. 요거는 뭐 써도 되고 안 써도 되죠. 우리끼리 그냥 연습 삼아 뭐 영어로 하자 그렇게 말할 수 있어도 일반적으로는 어, 외국어로 안 하죠. 다섯 번째, 외국어 남편이자 회사의 오너와 대화를 해야 하는 상황. 어쨌든 외국인 <laughs> 대화할 적에는 서툰 뭐 한국말로 해도 되지만은 보통은 어, 필요한 거는 외국어 능력이 될 수가 있다. 어. 자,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